나도 페카야 임마.
K 나중에 보이면 귀찮게 달려가서 찍었어.
우와!
너 엑생이 있을 때 케인 있었거든.
색깔이 와 진짜 미쳤어.
기차에서 달려 못 찾지 않았는데.
야, 마전시어가 뭔지 알아? 마리오 전문 슈퍼셀.
아니
어휴, 커여워.
맞아, 바로 케인 바로 덕수에 들어갔거든. 근데 내가 이름 몰라서
응, 상대 엘릭스 없쥬? 이겼쥬?
좀 잡아봐.
어, 이겼쥬?
냥냥.
아, 끝난 줄 알았어, 방금도. 아, 이거를.
아, 귀엽다.
왜? 미안해.
나, 나, 아, 형, 좀 말해서 그런 게 아니라 마스크가 이게 너무 쪼여 이거.
그러면, 아, 무거운 거 풀로 그러면. 아, 너 그거 없어?
형, 형, 형. 이거 뭐 됐냐?
어?
아.
진, 진.